네, 안녕하세요. 펜치가다술자입니다. 네, 오늘은 시청자분께서 한번 문의를 주셨는데 노말 잡을 때 그 늘어나는 사이즈 있지 않습니까? 6.5에서 7cm 이 정도 늘어난다고 했는데 이 늘어나는 것을 어디에 대입해서 쓰는지 여쭤봐 주셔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양쪽 노말 계산법 할 때 이렇게 미리 파이프를 일자로 잘라 놓고 그 다음에 맞춰서 그렇게 했었는데 그 방법을 보면 되는데 요번에 노말 하나만 접어서 미리 일자로 자르고 나서 그 다음에 맞춰서 제 사이즈가 나오는지 대입을 해서 늘어나는 사이즈를 대입해서 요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프는 제가 미리 재단을 해놨는데 얼마를 접으려고 그랬냐면 노말을 330을 접고 뒤에 길이를 1000으로 맞출 겁니다. 그러면은 저희 요 시카고 밴다는 한번 접어봤는데 65mm가 늘어납니다. 65mm가 늘어나기 때문에 노말을 330으로 접고 그 다음에 나머지 길이가 1000이 나오는지 요 계산 7cm를 계산해서 한번 7cm, 저희 거는 6.5cm니까 6.5cm를 대입을 해서 이렇게 미리 일자로 쭉 잘라 놓고 나서 밴딩을 한 후 사이즈가 맞는지 한번 대입을 해 보겠습니다. 먼저 저희 노말 잡으니까 저희 밴다, 시카고 밴다는 235가 나옵니다. 그런데 이제 제가 330을 접는다고 했으니까는 계산을 해보면은 330을 접는다고 했으니까 235를 빼주시면 95가 나옵니다. 95 부분을 요 두 번째 칸 여기다가 앞으로 나사산에서 95mm 더 빼주고 접도록 하겠습니다. 나사산을 뭐 포함을 시켜서 자재를 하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나사산을 빼고 그렇게 계산을 하기 때문에 뭐 계산 방식은 뭐 어찌나 됐든 간에 나머지는 똑같습니다. 맞춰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저 95에 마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. 네, 95에 나사산 빼고 95에 마킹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90도를 접어 보겠습니다. 아, 맞다. 이걸 또 빠뜨렸는데 330에 1000을 만들려고 그러면은 파이프 기장이 1265가 돼야 됩니다. 네, 330에 1000 하면은 1300이 나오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늘어나는 길이가 65mm라 그랬으니까 그 1300에서 65mm를 빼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1265 기장이 나옵니다. 자, 여기 전부터 해서 1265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1265 이렇게 해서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.
마킹한 부분을 맞춰주시고 네, 90도가 대충 맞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접혔습니다. 한번 자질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C채널에 딱 붙여서 노말 높이부터 자질을 해보겠습니다. 노말 높이를 330으로 맞춘다고 했으니까 네, 330 정확합니다. 332mm 정도 나오네요. 2mm 정도 요 오차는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2mm 정도는 이렇게 자질을 했으면 요 반대쪽에 길이가 1000이 나오는지 거꾸로 대서 한번 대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딱 붙여주시고 네, 이렇게 돼서 됐습니다. 네, 1001mm. 네, 이 정도로 그냥 정확히 나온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이렇게 노말 밴딩 늘어나는 사이즈 대입 어디에 대입하는지 대해서 알아봤고요. 다음 영상에는 저희가 요 첫 번째가 16mm인데 22mm, 28mm, 36mm, 네, 16하고 22랑 같이 쓰는데 저희는 왜냐면 요 첫 번째 칸에 쓰면은 전선 놓을 때 힘들기 때문에 첫 번째는 거의 안 쓴다고 하는데 혹시라도 요 첫 번째 쓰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다음 영상에는 요 노말 높이 나사산만 빼고 접었을 때 얼마 나오는지와 얼마나 늘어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